우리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구십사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구십사 장 하나님은 외아들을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이백구십사 장입니다. 하나님은 외아들을 주시는 데까지 세상 사랑 사랑하니 참 사랑이로다. 하나님은 사랑이라 죄악에 빠졌던 우리까지 사랑하니 참 사랑하. 하나님을 배반하고 멀리 떠난 우리 원수같이 대적하니 사랑 하나님은 사랑이라 죄악에 빠졌던 우리까지 사랑하니 참 사랑 아닌가. 세상 죄를 사시려 우리 주 대신 성자 예수 십자가에 고난 받으셨네. 하나님은 사랑이라 죄악에 빠졌던 우리까지 사랑하니 참 사랑 아닌가. 이 사랑에 감사하여 오 주께 나오라. 고난 영혼 주께 맡겨 구원을 얻으라. 하나님은 사랑이라 죄악에 빠졌던 우리까지 사랑하니 참 사랑 아닌가. 열왕기하 이십삼 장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열왕기하 이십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이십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칠 절 저와 여러분들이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여호아하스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이십삼 세라 예루살렘에서 석 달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하무달이라 립나 예레미야의 딸이더라. 여호아하스가 그의 조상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니 바로 느고가 그를 아맛 땅, 하맛 땅 립나에 가두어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지 못하게 하고 또 그 두 나라로 은 백 달란트와 금 한 달란트를 벌금으로 내게 하고 바로 느고가 요시야의 아들 엘리야김을 그의 아버지 요시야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고 그의 이름을 고쳐 여호야김이라 하고 여호아하스는 애굽으로 잡아갔더니 그가 거기서 죽으니라.
여호야김이 은과 금을 바로에게 주니라. 그가 바로 느고의 명령대로 그에게 그 돈을 주기 위하여 나라에 부과하되 백성들 각 사람의 힘대로 액수를 정하고 은금을 징수하였더라. 여호야김이 왕이 될 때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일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스비다라 루, 루마 브다의 딸이더라. 여호야김이 그의 조상들이 행한 모든 일을 따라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아멘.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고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보면 요시야 왕이 죽고 나서 그의 아들들이 왕위에 오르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북이스라엘은 이미 멸망하였고 남유다만 남아있는데, 남유다도 이제 오늘 말씀에 나오는 여호야김 뒤에 몇 명의 왕이 남지 않았습니다. 결국 이 남유다도 멸망을 하는 시점이 다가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시점이 다가옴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요시야는 하나님께 그 전에도 이런 왕이 없었고 그 후에도 이런 왕이 없었다라고 말할 정도로 그의 믿음이 칭찬받았던 인물입니다. 온 이스라엘 백성을 회개시키기도 했고 또 그들이 우상과 이방신을 섬기지 못하도록 제단들과 산당들을 무너뜨렸던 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시야의 시대에 하나님은 그를 축복하셨고 그 나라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시 회복할 수 있도록 기회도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요시야가 죽은 이후에 나라는 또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가고 맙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요시야가 죽은 이후에 그의 아들 여호아하스가 왕이 됩니다. 여호아하스가 왕이 되었는데 그의 나이가 스물세 살 때였습니다. 스물세 살이면 이제 어느 정도 자신의 생각도 있고 나라를 통치하는데도 그렇게 어린 나이가 아닙니다. 성인이 된 이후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가 이 남유다의 왕으로 오른 이후에 행한 일에 대해서 삼십이 절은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호아하스가 그의 조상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아하스는 요시야의 아들입니다. 요시야에게서 태어나서 스물세 살이 될 때까지 아버지의 그늘 곁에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지난 이십삼 년 동안 어떻게 했는지를 누구보다 잘 알고 누구보다 많이 눈으로 보았던 인물입니다. 어떻게든 이스라엘을 회복시키려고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시 돌아가게 만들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했던 왕이 바로 요시야였습니다. 그런데 그 아버지를 보고 자란 여호아하스였지만 그는 왕위에 오르자마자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는 결국 여-, 요시야 왕의 전에 이스라엘 백성이 타락하고 하나님을 배신했던 그 모습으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그는 우리가 읽은 어제 말씀 삼십 절의 말씀을 보면 그를 왕으로 세운 사람들은 누구였는가? 바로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요시야가 죽은 이후에 요시야가 여호아스를 왕으로 선택한 것이 아니라 백성들이 요시야 왕의 아들인 여호아스를 왕으로 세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호아스는 우선 백성들의 인정을 받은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그러면 요시야의 첫째 아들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을 살펴보면 이 여호아스는 요시야의 셋째 아들입니다. 그러니까 셋째 아들이 왕위에 올랐어요. 그것을 본 애굽의 왕 느고가 이제 이 여호아스를 쳐들어옵니다. 그리고 그를 잡아 가두게 되고 결국 그를 애굽으로 끌고 갑니다. 그 기간이 얼마냐면 삼 개월입니다. 결국 여호아스는 백성들의 지지를 힘입어서 왕위에 오르긴 했지만 애굽 왕 느고에 의해서 삼 개월 만에 끌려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더 이상 이 남유다에는 왕이 없는 상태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여호아스는 애굽에 끌려가서 거기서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애굽 왕 느고가 여호아스를 이어서 왕이 될 사람을 세워냅니다. 그 사람이 바로 엘리야김이라고 하는 왕입니다. 이 엘리야김은 누구냐면 여호아스하고 똑같이 요시야의 아들입니다. 그런데 여호아스가 왕이 될 때 스물세 살이었는데 스물세 살에 왕이 돼서 삼 개월을 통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엘리야김이 왕이 됐는데 엘리야김이 왕위에 오를 때 그의 나이는 스물여섯 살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똑같이 요시야의 아들인데 한 사람은 스물세 살, 한 사람은 스물여섯 살에 같은 해에 왕위에 올랐다면 엘리야김이 여호아스보다 나이가 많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것도 세 살 차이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살펴보면 엘리야김은 요아스, 요시야의 둘째 아들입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의 지지를 받아서 셋째 아들이 왕이 되었지만 애굽 왕에 의해서 결국 폐위된 이후에 둘째 아들인 여호 엘리야김이 애굽의 지지를 받아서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그리고 왕위에 오른 이후에 그는 은과 금을 백성들에게 머리수대로 걷어가지고 애굽 왕에게 바치게 되죠. 왜냐? 그렇게 바쳐야만 자신의 왕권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그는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했다라고 이 삼십칠 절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애굽에서, 예루살렘에서 십일 년 동안 나라를 통치하긴 했지만 그의 통치 기간 내내 아버지 요시야가 해놨던 신앙의 회복 운동들은 다 사라졌고 다시 왕부터 하나님을 배신하고 우상과 이방신을 섬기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모습을 보면 우리가 신앙을 지켜낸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요시야가 그렇게 오랜 기간 동안 나라를 통치하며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놓았지만 무너지는 것은 한순간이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신앙생활을 해오지만 그 신앙이 무너지는 것은 한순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신앙을 끝까지 지켜내려고 노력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날마다 예배하고 기도하고 주일을 지키며 하나님 앞에 나오고 말씀을 읽고 찬송하고 이렇게 하는 이유는 다른 건 없습니다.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지켜내기 위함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자꾸 내 마음속에 들어오지 않으면, 내가 자꾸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으면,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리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지 않으면 우리의 믿음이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한순간에 넘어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끊임없이 기도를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통해서 우리 삶에 자극을 주고 채워가는 시간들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목회자가 여러분들께 예배 자리에 나오십시오, 기도해야 됩니다, 말씀을 읽어야 됩니다 라고 하는 이유도 거기에 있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우리의 신앙이 넘어지는 것은 순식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무엇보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내 믿음을 지켜낼 수 있을까? 오랫동안 지켜온 이 믿음을 하나님이 부르시는 날까지 잃지 않고 끝까지 지켜내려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꼭 찾아내시기 바랍니다. 그를 위해서 예배 자리도 지켜내시고 기도도 하시고 말씀도 가까이 하시고 입술을 열어 찬송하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면서 우리의 믿음을 끝까지 지켜내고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날 우리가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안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요시야가 그토록 애타게 간절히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였고 하나님의 은혜로 율법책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나라를 회복시키고자 노력했던 그 모습을 기억해 봅니다. 자신의 전 인생을 바쳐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려고 했고 그들을 믿음으로 하나님께로 돌이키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죽은 이후에 여호아스, 엘리야김 이 두 아들은 순식간에 이 모든 것들을 원래 모습으로 되돌려놓고 말았습니다. 이제 더 이상 이스라엘에 하나님은 존재하지 않았고 그들의 마음속에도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우상을 섬기고 이방신을 섬기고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하며 자신의 뜻대로 살아가며 결국 이 나라는 멸망을 향해 달려가게 됩니다. 그토록 애타게 노력했던 그 모습이, 그 신앙이 무너지는 것은 순식간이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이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되돌아보게 하시고 우리가 몇 년 동안 얼마나 오랫동안 신앙을 지켜왔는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신앙을 끝까지 지켜내는 것이 중요한 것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한순간에 무너질 수도 있는 나의 이 작은 믿음을 끝까지 지켜내기 위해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기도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고 주님을 찬송하며 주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여러분들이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 가지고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